안녕하세요. 카지노 러블리예요. 가족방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. 오늘도 바카라 진행해보면서 스피드 바카라 사 번 방에서 시작해볼게요. 본매 two box 타다가 banker 통수로 내려주면서 대부분의 중국점이 변화된 게 보이실 텐데요. 이러면 지금 본매 백 내리지 않고 full로 꺾어봐야 할 차례죠. full 오십 배팅! 플레이어 구! banker 사, 구 대 사로 플레이어 win. 첫 판부터 nine natural을 줘버리네요. nice 스타트 좋고. 중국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. 본매 full로 꺾였는데도 다들 내려지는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. 이러면 플레이어 하나 더 붙여보면서 줄 내려볼게요. 타이 제외한 이, 삼 패턴으로 가는 그림으로 보여지죠? 플레이어의 오십 배팅! 플레이어 칠! banker 육, 칠 대 육으로 플레이어 win. Second 카드 볼 필요도 없이 한 끗 차이로 이겨주면서 이 연승 중입니다. Nice! 다른 중국점들은 꺾이는 그림으로 변화를 줬지만 사 군 보실게요. 변화 없이 잘 붙이면서 내려주고 있는데요. 그거에 맞춰서 본매 그림 유지시켜주면서 이, 삼 패턴으로 보고 뱅으로 가볼게요. banker의 오십 배팅! 플레이어 일, banker 사, 플레이어 second 카드 삼, banker second 카드 이, 육 대 사로 banker win. 뒷발차기로 살짝 올려서 아슬아슬하게 banker 이겨주네요. 삼 연승 중입니다. Nice! 중국점 일 군을 제외한 다른 중국점들은 다들 붙이면서 내리는 그림으로 잘 가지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. 이러면 본매에도 계속해서 붙이는 그림 유지시켜줄게요. banker 내려보면서 banker에 오십 배팅! 플레이어 영, banker 영, 플레이어 second 카드 십, banker second 카드 칠 나와주네요. 칠 대 영으로 banker win. 이렇게 플레이어 쿵 시켜주면서 또 이겨버렸네요. 오늘도 러블리 바카라 네 판 진행해서 사 연승했고요. 수익 약 이백만 원으로 마감합니다. 가족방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고정 댓글 남겨뒀으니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, 돈 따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